안녕하세요. 강남중앙교회 삼남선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병곤 권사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고통과 시련 속에 아버지의 은혜로 그래도 잘 견뎌왔음을 감사드리며, 지금은 사순절 기간에 저희들이 십자가의 묵상으로 어려운 시기를 금년 한 해도 잘 극복해 주리라 믿고 모든 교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다음 Plug In 주자를 박광식 장로님으로 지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